국무총리의 모든 나라의 일을 총리하는 자가. 다음 장면에 보면 이 사람이 어떤 분이냐면 저희 부끄럽지만 이것 때문에 많이 혼났는데 <laughs> 성결교단에 있는 가장 큰 교회 중에 하나인 신길교회 안수집사로 있는 사람입니다. 이재명의 가장 오른팔에 있는 한 명이 교회의 안수집사, 단순히 성도도 아니고 안수집사라는 직분을 교회에서 주고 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장면에 보면은 새벽기도 드리고 기도 후에 청년들을 가르치는 멘토멘티 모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김민석 국무총리가 청년부에, 작아서 안 보일 수 있는데 청년부 부위원장을 맡고 있는 거예요. 이런 청년부에 가시길 원하십니까? <laughs> 원하시는 분이 없으시죠? 그럴 줄로 믿습니다. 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런 분이 부위원장을 맡고 있고, 그러니까 청년부 사람들은 이분을 그냥 거의 거쳐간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새벽 기도 후에 멘토멘티 활동하잖아요. 새벽 기도가 귀해요, 안 귀해요? 귀한 거예요. 근데 기도가 진짜 귀한 건데, 찬양이 진짜 귀한 건데 말씀 놓치는 순간 귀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 놓치지 않는, 회개 놓치지 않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기도하지 않으면 쳇바퀴 도는 겁니다. 다음 장면에 보면 심지어는 청년부 수련회, 우리 이제 8월에 수련회 준비하는데 이 청년부 수련회 성령 컨퍼런스에서 주제가 뭐냐면 청년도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 받아야 됩니다라는 중요한 주제죠. 귀한 주제죠. 거기서 이 김민석 국무총리가 국무총리 되기 전인데 연설을 하고 강의를 하고 설교를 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받자고 또 받는다고 말하면서도 이재명의 오른팔 분들을 강단에 세울 수 있다는 것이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그러니까 이거야말로 진짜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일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부끄럽지만 속상하지만 성결교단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다음 장면에 보면 김민석과 친형제인 사람이 김민웅이라는 사람이고, 김민웅이라는 사람이 촛불행동이라는 단체의 이제 대표예요. 윤석열 정부 퇴진 집회를 주도했던 사람이고, 이 촛불행동이라는 단체에 속해 있는 단체들을 보면 아래쪽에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이라고, 이게 예수의 세력이거든요. 예수의 세력에 속해 있고, 또 그 밑에 보면은 각종 촛불 단체들 속해 있고, 촛불 집회 무조건 그 좌파들이 하는 거잖아요. 그런 단체들이 속해 있고, 충격적이게도 한국 대학생 진보연합, 짧게 말해서 대진연이 이곳에 속해 있습니다. 대진연이 어떤 곳인지 짧게 말씀드리면 북한 찬양하는, 김정은 찬양하는 단체예요. 다음 장면에 대진연 사이트 공식 유튜브인데 어떤 영상을 올리냐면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가는 길, 뭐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기념사진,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미래, 이렇게 대놓고 김정은 공산주의 우상숭배를 옹호하는 영상들을 올리는, 대놓고 그냥 공산주의를 찬양하는 단체가 대진연이고, 그게 촛불행동 김민웅 목사에게 속해 있는 단체인 거예요.